잘 돼 있네.
하원이 트랙터 생겼니?
야, 너만 하다, 야. 트랙터.
이거 얘보다 더 큰데 진짜.
이 모자 이것도 귀여워.
저건 뭐예요?
어?
잘 싣고 가면 되겠다. 여기에 레고 담아가지고 레고 넣고 이거는 내 가방에 넣고 가면 돼.
팔, 어. 뭘 샀더니 이게 보내줬더라? 이게 필요해. 박스 뜨는데 이거 좋아.
한- 한번 보자.
아니 그냥 칼로 뽑으면 되지. 꼭 굳이 고래 뭐야?
아니, 이게. 어이구, 잘났네.
넣고 그것도 넣고 또 올려봐. 올려.
여기 잡고 이거 올려.
올려 더 그렇지.
아, 고기를 잡아야 되는구나.
올렸어.
또 집어넣어.
와, 잘하네.
하나 또 집어넣어.
잘하네, 우리 하온이.
트랙터 보기 힘들었는데 어떻게 찾았네 트랙터.
알 알고 있었던 거지.
지금 맨날 트랙터 트랙터 하는데.
그걸 왜 굳이?
오, 멋있는 거 샀어. 이거를 빼가지고 이 안에 집어넣으면 아리를 배우는 거지. 서로.
그냥
그러니까 이렇게. 하온아, 트랙터 일로 갖고 와봐. 이거 실차. 이게 실차. 이것도 옳지 잘했어요. 뭐 실을 게 없네. 차에 볼게. 어, 얘는 얘는 안 태워줘? 토끼.
저 인형 다 가져갈 수- 못 가져가.
오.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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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
타나 일로 와. 너 오늘 주인공이 아니다.
오구 오구. 항상 아니야. 오.
아니야.